안녕하십니까. 위대한 하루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자, 이제 서울국제마라톤이 가까워지면서 지금 다들 스피드 훈련을 많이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 변속주가 어떤 훈련인지 제가 좀 세부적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변속주와 자세 부분 어떻게 한두 가지를 또 제가 도움이 되는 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변속주는 우리가 고무줄이나 용수줄을 당길 때 보면은 그냥 밀가루 반죽도 마찬가지인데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쭉 당기면은 사실은 강으로 쭉 가다 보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어떤 대장간에서 우리가 쇠를 단련할 때도 대장땡이들이 그냥 강으로 계속 때리게 되면은 이게 퍼져버려요. 밀가루도 그런 식으로 강으로 해버리면 이렇게 퍼져버리는 현상이 생겨버려요. 그때 어떻게 돼요? 강약, 중간약, 강약, 강 조정을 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무쇠가 만들어져요. 밀가루도 마찬가지예요. 탁탁 치면서 이렇게 당기고 탁탁 치면서 당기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밀가루가 제대로 된 게 나와요. 바로 이게 변속주예요. 런닝에서는 이 변속주가, 자, 내가 대회 때 뛰는 페이스 있죠. 자, 조금 약하게 한다. 그러면 내가 대회 때 뛰는 페이스로 간다. 예를 들어서 2시간 한 20분 때 뛰는 선수다. 그러면은 대충 3분 30초 페이스겠죠. 3분 30초로 뛰고 회복은 얼만큼 하냐. 약하게 하는 것 같은 경우는 한 4분에서 4분 10초 사이, 그러니까 40초 정도 차이 나면은 약하게 하는 변속주예요. 근데 타이트한 변속주는 어떤 거냐면은, 자, 3분 30초짜리를 뛰었어요. 그러면 회복을 25초. 그러면 어떻게 돼요? 3분 55초. 그렇게 되면 상당히 타이트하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내가 대회 때 뛰는 페이스보다 조금 더 상향된 페이스를 하는 게 사실은 효과가 돼 있거든요. 그러면 2시간 한 28, 9분 대 목표다 그러면은 얼마나 가면 되겠어요? 바로 3분 30초가 아니고 3분 25초, 20초, 20초나 25초 페이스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회복은 어떻게 됩니까? 자, 3분 20초로 갖다 칩시다. 그러면 25초 플러스 하면 3분 45초가 되는 거예요. 자, 그거를 뭐 1km 뛰고 1km 회복하고 1km 뛰고 1km 회복하고, 아니면은 자, 질주를 회복을 2km를 뛰고 질주를 1km 하고, 좀 더 난이도 있는 거는 2km를 뛰고 2km를 회복하고, 이게 바로 변속주인데, 자, 서브 3 주자다. 서브 3 주자 같은 경우는 4분 15초로 가야지 서브 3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4분 5초 페이스로 질주를 하는 거예요. 그죠? 4분 5초 또는 10초, 타이트하면 4분 5초겠죠. 4분 5초로 질주를 하고 회복은 자, 4분 5초에서 25초 플러스 하면 어떻게 됩니까? 4분 3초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자, 당기고 놓고 당기고 놓고 당기고 놓고 하면은 이 근육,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라면을 맛있게 먹는 방법 여러분들 아시죠? 막 끓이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빼내기 직전에 찬물 한번 살짝 넣어주면은 면발이 쫄깃쫄깃해져요. 그렇게 라면 한번 끓여 보십시오. 근데 국수는 더 심합니다. 국수는 끓이고 나서 바로 찬물에 넣지 않으면은 그냥 뜨거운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간장 넣고 먹잖아요. 젓가락질 하면은 뚝뚝 끊어져요. 면이 뚝뚝 끊어져요. 그런 거 여러분 경험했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찬물에 넣는 겁니다. 그러면 입에 들어가면은 씹히는 맛이 탱글탱글한 느낌이 나요. 우리 근육이, 심장이, 자, 여러분들 똑같아요. 면이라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이 반복을 아주 자극적으로 주는 것이 바로 변속주입니다. 자, 변속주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좋은 기록을 대회 앞두고, 자, 2월달부터는 이런 강한 훈련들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변속주에 대해서 좀 이해하셨죠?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런닝을 할 때 보면은 입과 코를 사용해서 호흡을 하죠. 근데 여러분들 이 코 같은 경우는 구멍이 작아요. 건강을 위해서는 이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뱉고 하면 건강에는 도움이 좋아요. 하지만 이 작은 구멍으로 많은 산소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아니죠. 자, 입이, 저 같은 경우는 입이 거의 95%라고 생각합니다. 코는 5%도 안 됩니다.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코로 흠흠 하 흠흠 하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흠흠 하 하가 달리기를 빠르게 안 뛰어 보십시오. 퍼집니다. 근데 하지만 입을 사용해서 입을 내뱉을 때 있잖아요. 테이크 줄 때 내뱉는 걸 들으시는 목적이 아닌 내뱉을 때 입을 O자 만들어서 촛불을 끈다는 느낌으로 후, 후, 후 이렇게 하면서 하면 그 사이에 짧은 시간에 산소가 들어옵니다. 내뱉는 게 후, 들으시는 게 짧은 게 후, 하가 되면서 2대1이 되는 거예요. 후, 후, 후 하면 배에다 손을 대면은 후 하면 이게 단전이 움직입니다. 바로 이게 복식호흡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흠흠 하, 흠흠 하, 흠흠 하 해보십시오. 달리기 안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이야기하는 무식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말하면은 듣지 마시고 혹시 그런 사람 영상을 하면은 무시하세요. 이거는 여러분들께 직접 해보시면 알아요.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저는 비염이 있어가지고 코로 숨을 못 쉬었을 때, 지금 코로 비염 수술해가지고 코로 숨을 쉬긴 쉬지만은 한때는 냄새도 못 맡았었어요. 입으로 다 했었어요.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입을 사용하지 않고 코만 사용해서 달리기 한다? 여러분들 상상을 한번 해보시죠. 얼마나 힘든가. 펀런하면서 천천히 뛰는 거는 상관없지만 빨리 뛴다 그러면은 이 입이 거의 9할 5분 18이라 보면 돼. 전부 입으로 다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전문적인 선수들은 2대1도 아니에요. 3대1이 되는 거예요. 후, 후, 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계속 내가 어떤 앞에 바람을 내뱉는다는 느낌으로, 촛불을 끈다는 느낌으로 후, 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말이 달릴 때 보면은 말이 이렇게 이렇게 되죠. 왜? 날숨을 하면서 이게 후 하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달리기 할 때도 선수들 보면 이렇게 이렇게 호흡할 때 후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이 납니다. 옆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입을 사용하자. 단 입을 단전을 사용해서 복식호흡을 하기 위해서는 입을 O자를 만들어서 후 내뱉어야 된다. 입을 어떻게 O자를 만들자. 요거만 하면 여러분들 기록이 상당히 많이 좋아져요. 그냥 흠흠 하 흠흠 하 해보세요. 죽어요, 죽어. 그리고 들숨을 목적으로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들숨 이렇게 해가지고 10번만 해보십시오. 사람 숨 넘어갑니다. 그래서 들으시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내뱉는 것만 열심히 해주시면 들어오는 거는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살기 위해서. 후, 후, 후. 아시겠죠? 자, 요거만 팁 제대로 배우셔도 상당히 러닝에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은 딱 두 가지 변속주의 훈련 방법과 변속주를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러닝에서 호흡을 할 때는 들숨이 아닌 날숨이 목적이다. 그 두 가지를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자, 좋은 기록 내시기 바랍니다. 러닝 화이팅! 감사합니다.